아, 크리스마스가 무엇이냐? 크리스마스라는 것은 그리스도, 그리스도는 예수를 말합니다. 예수는 이름이고 그리스도는 그 직책이에요. 그 Christ, Christ는 구원, 구원주다 이 말이에요. 구주, 구주다. 구주 예수, Christ Jesus, Jesus Christ. 그런 말이에요. 어, 구주, 구원주로 오신 예수다. 예, 구주, 뭐, 뭐, 누구를 구원하러 왔느냐 하니까 이 세상의 모든 인간을 지옥으로 갈 운명으로, 숙명으로부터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다. 그 사람이 그 왔다는 말을 그 불교에서도 뭐 부처가, 부처가 왔다 그 말씀인데 그거는 성립이 안 된다. 부처는 이 땅에서 태어난 사람, 인간과 똑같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는 그 근본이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 하나님과 같이 동등한 그런 존재다. 응? 하나님의 아들이다. 첫째 아들이다. 그래서 태초에 있었던 그 말씀이 육체가 되어서 incarnation, 성육신, 육체를 입고 마리아의 그 몸에서 태어나서 인간의 형태를 입고 이 땅에 태어난 것이다. 그래서, 그래서 이 세상의 모든 인간들이 아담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를 따먹고, 즉 마귀를 갖다가 숭배함으로써 마귀의 말에 그대로 복종해가지고, 마귀의 말에 복종했다는 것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다 이 말. 하나님은 완전히 끝난 거다. 하나님이 분명히 얘기했어요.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 선악을 아는 그 지혜를 갖지 말라. 이거. 그거 가지면 죽는다. 죽는다. 이거. 가지는 즉시 죽는다. 가지는 날 죽는다. 그 이튿날이 아니고 그날, 바로 그때. 죄의 결과는 사망이다. 결과가 사망이다. 죄의 형벌이 아니다. 물론 어, 아니 하니까 우리가 보통 형벌을 하면 어떻게 해요? 죄는 지금 짓고 형벌은 나중에 판결을 받아서 받는다. 그런데 어, 죄의 결과야. 그 죄를 내가 지었다 그러면 죽은 거야. 그래서 죽음과 죄는 동시에 일어나는 것이다. 죄를 지었다 그러면 죽은 거야. 시체가 된 거야. 아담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자마자 어떻게 됐냐? 저희 눈이 밝아졌고 부끄러움을 느끼고 벌거벗은 것을 부끄러워 여기고 하나님을 피하게 되었다. 그것이 바로 죽은 시체의 특성을 말하고 있는 것이다. 영의 시체를 말합니다. 하나님이 아담에게 생명을 주었을 때 그 생명은 영적인 생명이다. 육체가 아니다.
하나님이 흙으로 아담을 만들었을 때 그것은 그, 그것은 육체를 말합니다. 완벽한 육체를 만든 것이에요. 활동하는, 응? 활동하는, 밥도 먹고 하는 완벽한 육체를 만든 것이다. 그러나 그, 거기에 그 짐승과 똑같아요. 짐승도 흙으로 만들었는데 그 짐승도 살아있는, 육체적으로 말했을 때 완전, 완전히 살아있는 어, 육체적인 존재를 만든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에게는, 아담에게는 하나님이 자기의 생명을, 하나님 자신의 생명을 그 콧구멍에 확 불어넣었다. 그것은 영적인 생명을 말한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하나님은 산자의 하나님이요, 하나님은 영이다. 성령. 하나님의 영을 거룩할 자를 붙여서 성, 거룩한 영이다, 그렇게 말하는데, 그래서 그 성령을 아담의 몸속에 구멍을 통해서 불어넣음으로써 아담이 성령이 된지라 그러되 있네. 영이 살았다 이 말이에요. 산영을 가졌기 때문에 막 혼도 살았다 그렇게 말할 수 있다. 산혼이 되었다. 그 짐승들은 살 수가 없지. 생명을 안 줬는데 어떻게 사나. 그 오늘날 인간들은 짐승과 인간을 구별하지 않고 똑같이 사용하는데 그 이유가 뭐냐? 영이 죽었으니까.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를 까먹자 말자 저희 눈이 밝아졌다. 그 죄의 눈이 밝아졌다는 것이야. 마귀의, 마귀를, 마귀의 말을 듣는 그 눈이 밝아졌다는 거야. 죄의 눈이 밝아졌다. 죄라는 것은 악을 말한다. 그보다 더 악하디 악한 것이 죄다. 하나님을 등지는 거야. 하나님 보고 대드는 거야. 으아! 그것이 바로 죄다. 사람들 그 요즘 그 죄를 그렇게 가볍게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아. 응? 죄는 인류 역사에 딱 한 번, 딱 한 번밖에 없었다. 그래서 그 영향이 전 인류에게 싸그리 어, 주게 된, 된 것이. 다 인간이 다 죽은 거죠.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다 죽은, 죽, 죽었다고 어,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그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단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한 사람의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이 세상 전체에 덮어쓰고 있었던 것이다. 그러니까 모든 인간이 다 죽은 시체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이 될 수 없지. 시체가 하나님께 영광이 될 수 없는, 하나님이 뿔따구 얼마나 낫겠나. 하나님이 뿔따구 이빠이 나가지고 에덴 동산 야, 이 새끼들 나가! 쫓아내버렸다. 쫓아낸 이유가 뭐야? 그 생명과 못 따먹게 하려고. 그래서 마귀를, 하나님을 대적하는 어, 사람은 죄를 짓고도 하나님을 사랑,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거 마귀를 말한다. 그런 법이 없다. 죄를 지은 사람은 하나님을 복종할 수 없다. 하나님께 대항하는 그게 본성이야. 죄의 본성은 하나님을 대항하는 것이다. 하나님 보고 으아!
그 귀신같이 그 마귀의 편을 드는 그것이 바로 죄인의 특성이다. 그 사람들이 오늘날 죄에 대해서 너무나 모르고 있잖아요. 그래서 뭐 죄도 짓고 용서도 해달라 그러고 죄 <laughs> 그러는데 그게 아니야. 그래서 어, 죄는 시체를 말합니다. 죄 지었다 그러면 시체야. 그 즉시. 죄는 지금 짓고 나중에 심판받는다. 그게 아니고 내가 죄를 지었다. 그러면 시체. 즉시 죄의 결과는 사망이요. 그래서 모든 그 시체들을 다 어떻게 지옥으로 쓸어버리기에는 하나님 너무 아, 아깝다고 할까? 그러면 하나님이 섭섭하다는 거예요. 이 우주를 만들어 놨는데 그 우주를 다 다스리려고 그러는데 이 지구를 다스리려고 다 하는데 그 지, 인간들이 전부 다 지옥으로 싸그리 마귀, 마귀와 같이 마귀와 마귀를 따라서 어, 지옥으로 가자 가자 좀 가버리면 하나님이 어떻게 생각해요? 하나님, 마귀는 막 춤을 출 거야. 마귀는 지옥에 가서도 춤을 출 거야. 어, 괴로움, 괴롭지만 불덩어리 그 지옥이라는 것은 마귀를 위해서 만든 것이야. 원래는 인간을 위해서 만든 것이 아니야. 그러나 인간은 마귀를 따라가니까 인간이 마귀를 빨면 마귀도 인간을 꽉 빨아버리기 때문에 꼼짝 못한다. 그래서 인간도 마귀와 더불어 지옥으로 가는 것이다. 모든 인간이 다 지옥으로 가버리면 하나님이 얼마나 슬프잖아. 어? 혼자서. 어? 성경에 보면 이렇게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를 쫓아내고 땅을 저주해버렸다는 그런 말입니다. 하나님이 천재 창, 첫째 창조를 다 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모든 일을 여섯째 날에 다 끝나셨는데, 끝마치셨는데 하나님 모든 일을 다 이루니라. 하나님의 보시기에 그 지으신 모든 만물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심히 좋았더라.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모든 것이. 그럼 그것이, 그것을 하나님이 싸그리 저주해버려. 하나님이 땅을 저주하시고 아담을 쫓아내고 에덴에서 에덴에서 쫓아내고 땅을 저주하시니라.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모든 대자연은 우리 보기에는 <laughs> 아름답지만, 물론 그게 이제 아직도 옛날에 그 아름다운 그 웅장한 모습이 남아있잖아. 구석구석이. 그래서 그러나 그것이 일단 저주받은 아름다움을 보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 저주가 회복돼야만 돼. 이, 이 땅의 천국이 회복되려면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는도다. 그것이 바로 재창조를 말합니다. 이 땅을 저주했으니까 저주받은 땅에 하나님이 살 수 없다고.
하나님이 이 세상을 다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통치할 것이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 땅 위에는 통치하지 않는다. 어? 누가 통치하지? 마귀가 통치한다. 마귀가 저주받은 이 땅에 마귀가 좋다! 춤을 추면서 이, 이 땅을 통치하고 있는 것이다. 오늘날 대한민국이 이 마귀 빨갱이들한테 완전히 잡아먹힌 이유가 거기 있어. 가만히 놔두면 이 마귀가 완전히 막 점령, 점령해버릴 거예요. 그래서 어, 그렇다. 그러나 하나님이 개인적으로 성령이 찾아와서 자기, 자기의 소유로 삼아버린 거예요. 새로운 피조물이라 그런 말이 있어요. 재창조가 인간으로부터 시작된 것이. 그래서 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것은 그 인간들의 모든 죄를 자기가 혼자 담당을 하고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피를 흘려 죽, 죽고 부활했다. 이것이 복음이야. 복음이야. 그래서 이 사실을, 이 복음을 마음에 믿으라. 그러니 믿으라. 복음을 믿으라. 회개하고 뭐 복음을 믿으라. 마음 회개한다는 말은 생각을 뉘우쳐라 이 말이에요. 응? 마귀를 빨고 하던 그걸 갖다가 제 생각해보고 마귀를 끊으라. 선악과를 버려라. 선악을 하는 그 지혜, 그건 마귀가 준 것이 그 종교라는 거. 그 종교를 버리고, 응? 예수의 복음을 믿으라. 예수께서 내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다. 이것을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니. 그럴 때 사람 구원을 어떻게 받느냐? 예수께서 이제 십자가에 달려 세상 죄를 위해서 죽었다. 그 부활하심으로 이 세상의 모든 죄가 용서된 거야. 단 한 번에, 단 한 번에 완전히 용서된 것이야. 영원히 용서된 것이야. 현재와 과거와 미래에 내가 또 죄를, 죄를 짓는다 하더라도 그거 다 용서된 거야. 그러니까 죄 안만 지어도 죄 때문에 지옥 가지는 않는다. 죄가 없다 사실은. 인간의 행동의 자유다. 응? 그 자꾸 죄를 자꾸 말하지 말라고. 사람이 살다 보면 뭐 좀 못된 짓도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거짓말도 할 수 있고 말이야. 응? 그걸 자꾸 뭐 죄처럼 그렇게 생각하지 마. 응? 그렇게 못된 사람이 있나? 그, 저, 그런 사람이 있긴 있겠지. 그런 사람은 또 회개해. 행동, 그 생각을 고쳐. 응? 선악을 생각하는 그 지식 때문에 자꾸 그런 짓을 하게 돼. 그러니까 선악을 완전히 벗어버리면 그 나쁜 짓을 안 하게 돼. 할 생각이 없어져. 선악의 지식을 완전히 포기하게 되면은 종교적인 그 공적이든가 모든 것을 포기하게 되면은 마음이 괴로워진다. 괴로워져. 내가 이제 어찌해야 되나. 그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으면 그 예수의 영이 그때 마음속에 날아들어. 성령이 내 마음속에 날아들어와서 너는 의인이야. 그 믿음 때문에. 그 예수 믿는 복음을 믿는 그 믿음 때문에 의인으로 만들어버린다, 하나님. 그래, 내가 의인이 될래, 돼야 되는데 천당 가는 사람은 의인이 돼야 돼. 죄인은 천당 못 간다. 죄인은 지옥 가고 죄인은 시체니까. 시체는 천당에 자리가 없다. 그래서 천당에 가는 사람은 전부 다 의인이다. 완벽한 의인이다. 하나님과 똑같은 의인이다. 내가 어떻게 하나님과 똑같은 의인이 되나? 예수께서 내 죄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셨다. 이것만 믿으면 그 믿음을 보고 하나님이 너 의인이야. 너 의인이야. 됐어. 의인이야. 이렇게 인정을 해버린다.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마음으로 믿어서 의에 이른다. 의인이 된다. 이 말이. 하나님이 의인으로 인정을 해준다. 마음에 믿을 때 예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다. 이것을 내가 마음에 딱 믿을 때 너는 의인이야. 그렇게 말해. 하나님이 인정해 주는데 <laughs> 무슨 문제가 있나? 어? 내가 의인의, 의의 열매를 맺어야 의인이 된다. 이 따위로 생각하는 그 개독들이 있는데 그건 안 된다. 그 마귀한테 속아서 그래. 어? 개독들을 내가, 내가 말하는 개독은 어, 빨개들은 기독교인 전체를 개독이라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근데 내가 <laughs> 말하는 개독은 그게 아니고 그 답답한 생각하는 사람들. 응? 의의 열매를 맺겠대 자기가. 아이고, 이 의의 열매를 어떻게 맺겠다는 거야? 죄인이, 저 시체가 어떤 의의 열매를 맺을 수 있어. 의인이, 의의 열매는 의인이라야만이 맺을 수가 있어. 그 죄인인데, 시체인데 그 얼토당토하는 그런 생각을 자꾸 하는 것은 마귀가 옆에서 자꾸 자꾸 속삭이니까 그런 거라. 의의 열매를 맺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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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한 일을 많이 해라. 이런 식으로 자꾸 쑥덕거리 가지고 종교적인 생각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부정하게 된다. 그런 사람은 자기가 의의 열매를 맺으려고 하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부정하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의 필요성을 인정하지 않는다. 내가 스스로 뭘 하겠다 이거야. 안 된다 말이야. 속아 있어. 그래서 그걸 완전히 과감하게 포기하고 두 손 들고 하나님께 나가라. 하나님 항복하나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나는 믿습니다. 그러면은 뭐냐? 이리 와. 내 아들아, 너는 내 것이오. 그래. 응? 그래서 복음을, 하나님은 사랑이라는 말이 그 말. 인간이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사. 내가 댓글에 하나 이런 게 있어. <clears throat> 누가 질문을 하더라고. 질문이 뭐냐면은 어, 하나님을 섬겨야 되지 않느냐 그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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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더라고. 그래서 내가 그래서 하, 인간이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나 이 사람들아. 어? 이 답답한 종래기들아. 인간은 시체야. 시체가 뭐로 섬긴단 말이야. 살아계신 하나님이 시체들의 섬김을 받겠나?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그 마귀한테 속아서 그래. 지옥 갈 이단들이야. 내가 그랬어요. 내가 하나님의 섬김을 받아야 돼. 하나님이 나를 섬겨야 돼. 하나님 나를 섬겨주시고 나는 시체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섬겨. 예수께서 그랬어요. 내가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요, 내가 섬기러 왔다. 내가 너희들 섬기러 왔다. 어느 정도 섬기느냐? 내 목숨을 내놓는다. 너희들을 위해서, 너를 위해서 내 목숨을 버린다. 이것이 하나님의 섬김이다. 나를 섬기는 거예요. 예수께서 목숨을 왜 버렸나? 예수가 죄가 있나? 죄가 없다. 근데 왜 죽나? 왜 죽어야 하나? 완전히 나를 위해서, 세상 죄를 위해서. 그 섬기는 거야. 끝까지 섬긴 거야. 자기 목숨을 버린 거야. 에? 자기 목숨을 버리는 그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그런 말이 있잖아. 그래서 그것을 내가 듣고 믿을 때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그렇게 이 복음을 듣고 믿는 것이다. 마음에 믿는 것이다. 행동으로 믿는 것. 행동으로 믿는 건 좀 마귀 새끼들이야. 개독이야. 내가 개독을 굉장히 <laughs> 미워하는데 그 이유가 그렇게 돼 있어. 나도 옛날에 개독이었어. 너무나 어처구니 없는 생각을 했어요. 그 올바른, 올바른 그 설교자를 내가 못 만나가지고. 그 내가 다, 옛날에 다니던 그 교회 목사는 뭐 존경스럽기는 하지만, 그거는, 그거는 뭐 목사니까 존경한다 이것이고, 그, 그 말하는 그 내용이라든가 이거는 완전히 개독, 완전히 이놈의 새끼들이야. 도둑놈의 새끼들이야. 그래서, 어, 막 내가 도둑놈의 새끼라 한다고 해서 그 나쁜 놈 못된 놈이야. 깡패 이런 놈은 아니다. 목사인데 어떻게 깡패냐. 그러나 목사가 복음의 그 정확한 지식을 전하지 못하니까 이게 막 시키다 이거야. 뭐 새끼다 이거. 이단이 따로 있나? 그게 이단이지. 그래서 구원파만 이단이 아니라 복음을 그대로 솔직하게 전하지, 전하지 못하는 그 위장된 그 목사들, 가식된 목사들 전부 이단이야. 이놈의 새끼다. 그냥 대갈통을 때려 부숴버리는데 왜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유혹돼 있잖아. 응? 내가 목사가 설교를 쫙 하는데 내가 한 시간 동안 들어봐도 이게 예수 믿으라는 말 한마디도 안 하다. 씨발로만. 내가 욕을, 욕을 하는 게 내 점잖은 말이야. 그 지옥으로 쳐내야 막 새끼들이야 그거. 근데 그 설교 듣는, 듣는 새끼들이 그 꽉 수천 명이야. 한 천오백 명, 한 이천 명이 꽉 차서 일층 일층.
그것뿐이겠나? 그 많은 사람들이 다 모조리 똑같은 놈들이야. 아, 은혜 댓글을 읽어봐도 그래. 은혜 받았습니다. 그럼 내 댓글을 이 은혜가 뭔지 아나? 이 똥까지 새끼야. 개도가. 뭘 은혜 받았다는 거야, 이놈의 새끼야. 또 이런 할렐루야. 야, 이놈의 새끼야. 할렐루야의 뜻을 아나? 뭐가 할렐루야야, 뭐가. 예수, 예수 믿으란 말 한마디도 안 하는데. 응? 무식한 것은 용서함을 받을 수 없다. 응? 죄는 이미 용서됐어. 죄 용서 받을 생각하지 마. 이 죄는 이미 용서돼. 예수께서 이천 년 전에 돌아가실 때 이미 용서된 거야. 용서된 것을 믿는 것이야. 그걸 알아야 돼. 이미 이천 년 전에 용서된 것을 믿는 것, 지금 내가 믿는 것이다. 내가 태어나기도 전에 용서된 것을 믿는 것이다. 분명해라.